다 여기 있는 걸 다 드릴 겁니다. 오늘도 한번 또 비춰 드릴게요. 앞으로 올 연말부터 시작해서 내년 연말까지 멤버십 회원들에게 드리기 위해서 소품 위주로 하겠습니다. 컨텐츠를 완전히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유화도 드리고 다 영상이 올라갔던 그림들이죠. 수채화도 드리고 액자를 구해서 액자에 넣어서 멤버십 회원들에게 선물로 드릴 겁니다. 겨울 자작나무를 한번 할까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세요. 여기 종이 테이프죠. 저번 작년인가 한번 이렇게 시연을 보여드렸는데, 자작나무 그리는 방법, 이 테이프를 종이 테이프 우리 문방구 가면은 1,000원 주고 팝니다. 3M이고, 요걸 가지고 자작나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테이프를 바르고 칼을 가지고 나무의 모양을 오려냅니다. 자, 보세요. 일자로 하는 것보다 약간 이런 맛을 내줘야 되겠죠. 자, 그림이 하나 내려오죠. 제가 몇 년 전에 보니까 2014년도에 그렸던 수채화라 그렸던 자작나무입니다. 이걸 영상은 그때 안 할 때니까 못 만들고, 이 사이즈를 멤버십 회원들에게 그림을 선물로 드리고 싶어서 이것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종이 테이프를 합판이나 쉽게 말하면은 칼질이 잘 되는 부분, 그런 데다 이렇게 오려내서 붙이면 됩니다. 붙여서 가지고 적당히 맞게끔 이렇게 채색을 합니다. 마스킹 테이프를 써도 되는데 얇게 오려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가지가 되죠. 또 한 개 더 하겠습니다. 여기 손톱으로 이렇게 쫙 힘주어 이렇게 접착이 되도록 이렇게 힘을 주세요. 그래야 사이에 물감이 안 들어가니까. 30에 20cm 물칠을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그림은 서두에 말씀드렸죠. 14년도에, 그러니까 10년 전에 그렸던 그림입니다. 자, 물칠을 할 때 내가 하고자 하는 데만 물칠하세요. 요 흰 바탕에는 물칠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이 사이즈가 작으니까 이 사이즈도 멤버십 가입하시는 분들에게 선물로 드릴 겁니다. 자, 작품은 잘 나와야 되겠죠. 자, 저번 주에 마찬가지로 오늘의 색은 여러분 아시나요? 섀도우 그린. 지금 이 물감은 색깔은 섀도우 그린입니다. 그림에 지금 보이는 그림은 틴트라고 있습니다. 틴트로 하였고 이번에는 섀도우 그린으로 하겠습니다. 아까 물칠을 요만큼은 칠했죠. 초벌칠을, 원경칠을 다 합니다. 나무의 밑에 자작나무 그림자를 미리 이렇게 슬쩍 잡아 놓습니다. 필히 여러분 따라 한번 해보세요.
앞으로 이 작은 사이즈를 한 지금 있는 사이즈가 한 50장, 50작품이 있습니다. 멤버십 회원에게 드리려고 50작품인데 앞으로 100명 정도 가입을 한다 계산을 하고, 이제부터는 이 사이즈로 계속 그림을 유튜브 영상을 만들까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합니다. 유튜브 제가 한 500 작품 한 500장만 하고 안 할래 했거든요. 어느덧 그래도 700 몇십 점이 올라갔었더라고요, 영상이. 그래서 뭔가 메리트 있는 것을 해 컨텐츠를 좀 바꿨습니다. 막 그래가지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그림을 선물로 드리자. 선물도 무수히 드렸습니다. 그 5,000명 이벤트에서 10분 그림을 드렸고, 10,000명 할 때도 10분을 드렸고, 7,000명 할 때도 드렸고, 엄청나게 그림 선물을 했습니다. 댓글을 많이 남기신 분에게도 드릴 수도 있습니다. 자, 섀도우 그린. 색깔이 괜찮죠? 섀도우 그린 여러분들은 없으시면 있는가 한번 찾아보세요. 섀도우 그린. 섀도우 그린이라는 뜻이 뭐냐면 그린인데 그림자라는 뜻이겠죠. 그린인데 그림자 그린. 그림자 녹색이라는 뜻이죠. 여자분들 눈에 바르는 섀도우가 아니고 그것도 그림자예요. Shadow. Shadow green 한 가지만 가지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림은 이런 채색을 할 때도 1번, 2번, 3번 들어가죠. 지금 3번이 들어가니까 25%밖에 안 하잖아요. 보세요. 봤죠? 제일 처음에 1번 100%, 2번 50%, 그러니까 25%, 아 50%.
테이프를 떼볼게요. 테이프 뗄 때 실패할 확률도 있습니다. 이렇게 잘 안 떼질 수도 있다. 아이고, 이거 실패다. 경우가 생겼을 때 보세요. 약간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됩니다. 붓으로. 정리가 되죠. 나무 기둥은 위에는 상단은 조금 좁고 하단은 좀 넓어야 되니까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 파브리아노는 조금 이런 경향이 있어요. 아로시는 괜찮은데 여러분들이 아로시가 있으면 좋은데 내가 오늘 쓰다 보니까 아로시가 아니고 테이프 붙일 때 마스킹 테이프나 마스킹 액을 할 때는 파브리아노가 안 좋습니다. 종이를 약하니까 물고 일어나요. 아로시는 종이가 강하니까 접착을 탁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고 일어날 일은 없습니다. 정리를 이렇게 좀 해주고, 오늘은 자작나무 그리는 방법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도 조금 정리를 해주고 나무를 채색을 합니다. 반대편으로 빛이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이쪽 모서리를 남겨야 되겠죠. 조금 따뜻한 색으로 50% 뭐든지 100을 하고 25%, 50% 이렇게 등분이 되게 해야 됩니다. 100을 하고 50%. 조금 어색했던 나무를 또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됩니다. 아까 테이프를 잘못 발라가지고 찢어졌죠. 이렇게.
정리가 좀 되니까 선명해지죠, 나무가. 야, 자작나무. 이 자작나무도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릴 겁니다.
앞으로 소품 위주로 멤버 회원들에게 드리려고 소품 위주로 합니다. 큰 작품은 드리지를 못하겠고 제가 컨텐츠를 그렇게 바꿨습니다. 가지 칠 때도 이렇게 화이트를 써도 됩니다. 이렇게. 이 사람을 열 때는 머리를 절대 먼저 넣으면 안 되고 상체를 먼저 넣어야 됩니다. 상체를 넣고 하체를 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아직까지 머리를 넣으면 안 됩니다. 상체를 넣고 하체를, 이 상태에서 머리를 되죠. 사람의 그림자.
그 전에 화이트를 가지고 조금 구멍을 내겠습니다. 너무 깝깝하네요. 끝! 아, 여기 있는 걸 다 드릴 겁니다. 오늘도 한번 또 비춰 드릴게요. 앞으로 올 연말부터 시작해서 내년 연말까지 멤버십 회원들에게 드리기 위해서 소품 위주로 하겠습니다. 컨텐츠를 완전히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유화도 드리고 다 영상이 올라갔던 그림들이죠. 수채화도 드리고 액자를 구해서 액자에 넣어서 멤버십 회원들에게 선물로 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